안녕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안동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동에 정말 다 오신 것 같아요. 안동 시민들은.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죠? 이제 선거 운동이 시작한 이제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이 첫 번째 토요일인데요. 제가 사실 서울에, 서울 어렵잖아요. 서울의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사실 서울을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곳 안동을 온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당의 큰 인물 김광림 의원님의 부탁인데 제가 어찌 안 올 수 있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김광림 의원님의 부탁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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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뭐 이철우 지사님은 당연히 되시겠지만 이제 안동 시민이 되시는 이철우 지사님과 한번 힘을 보태려고 왔고요. 세 번째는 안동이 잘 되면 서울도 잘 되고 대한민국도 잘 될 것 같아서 안동을 먼저 한번 이 안동을 좀 잘 보여서 안동에서 우리 자유한국당이 확실히 확실히 지지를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제가 보니까요, 이번에 안동은요 아주 갈림길입니다. 혁신도시, 아, 안동에 이제 경북도청이 왔잖아요. 안동이 정말 잘 돼야 되잖아요. 안동이 이제 경북의 제일의 도시가 되려면 여러분 시장 잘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권기창 후보 안동에서 태어나서 안동에서 뭐 다 계셨었어요. 안동에서 안동 뼛속까지 안동. 그런데 권기창 후보가 누구랑 일할 거냐? 혼자 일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의 큰 인물 김광림 의원과 또 경북도지사 이철우 지사랑 같이 일하겠다고 합니다. 안동이 경북의 제일의 도시가 되어서 이제 정말 진정한 행정도시로 변하느냐 마느냐, 그건 바로 이번 안동시장 선거에 달려있습니다, 여러분.
권기창! 권기창! 권기창!
여러분, 뭐 무소속 뭐 이런 이야기 하시던데요. 여러분, 무소속 후보는요 우물 안의 개구리입니다. 무소속 후보가 당선되는 순간 안동에는 예산도 없고 안동에는 어떤 안동을 위한 정책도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잘 알고 계시죠? 예! 안동의 발전을 위해서 누구라고요, 여러분?
권기창! 권기창!
청!
여러분, 뭐 권기창 후보는 제가 설명 안 해도 이미 다 하셨을 것 같고, 제가 드리는 말씀은 권기창 후보를 뽑는 것이 안동을 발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다. 이런 간절한 호소를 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 문재인 정부 하에서 여러분들 행복하셨나요? 아니요. 여러분들 더 잘 살게 되셨나요, 여러분? 아니요. 문재인 정부 일 년은 정말 담을 높이 쌓고 길을 막는 그런 일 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담을 쌓는 자는 망하고 길을 뚫는 자는 흥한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외교안보, 경제, 그리고 정치사회에 있어서 자기들끼리의 담만 쌓았습니다. 여러분, 외교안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외교안보에 있어서는 국제사회와는 담을 쌓고 북한과 우리 민족끼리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남북관계 우리 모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잘 아시잖아요. 진짜 잘 되려면 북한이 비핵화할 때까지 우리가 너무 많이 퍼주면 안 됩니다. 우리의 비핵화 속도와 평화 속도가 맞아야 되는데 비핵화는 미국이 알아서 해라. 우리는 퍼주겠다. 한반도 경제지도 만들겠다. 그러면서 퍼줄 준비만 합니다. 민족끼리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재인 정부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유한국당이 눈을 잘 뜨고 정말 비핵화가 될 수 있도록 한 단계 한 단계 챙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번에 몇 번 찍으셔야 된다고요?
이 번 권기창! 권기창! 권기창!
여러분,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요, 경제에 있어서 반시장, 반기업, 반재벌 정책으로 보낸 일 년이었습니다. 물론 재벌 잘못한 거 있습니다. 기업 잘못한 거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고칠 건 고쳐야 되지만 무조건 반시장, 반기업, 반경제, 반경제, 반시장 경제에서 어떻게 됐느냐? 최저임금만 막 올리고 근로시간은 무조건 단축하고, 그리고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어준다 그러면서 세금으로 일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지금 십칠 년 만에 최악의 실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소득 격차는요, 최악입니다. 소득 격차도 이천삼 년 이후에 정부가 통계를 내기 시작했는데 최악입니다. 게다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제조 가동률도 최악입니다. 이제 나라가 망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삼성이 그래도 우리나라 수출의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는데요. 삼성 하나 때려잡으려고요, 여덟 개 부처가 나섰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나라의 대기업이 공장을 짓겠습니까, 여러분? 안 짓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미래가 없는 겁니다. 아이들의 일자리가 없습니다. 대기업은 해외로 쫓아내고 중소기업은 문 닫게 하고 자영업자들은 최저임금 때문에 결국은 지금 어려워지고 우리 청년들은 최저임금 때문에 오히려 일자리가 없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반시장 경제를 추진하고 있는 소위 사회주의적 시-, 경제를 추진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부 그대로 두어서는 되겠습니까, 여러분? 나라가요, 거덜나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아시죠? 많이 보셨습니다. 필리핀, 베네수엘라 많이 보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거덜나지 않으려면 몇 번 찍으셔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여러분, 경제에서, 외교안보에서, 그 다음에 또 뭐냐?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고 시장경제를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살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 근대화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과서에서 맨 처음에는 헌법에서 자유민주주의를 빼려고 그랬어요. 안 된다고 자유한국당이 결사 막았더니 이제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또 뭘 했느냐? 교과서에서 한반도의 유일 합법 정부는 대한민국이라는 그것을 삭제하겠다고 합니다. 이런 정부 그대로 둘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정부는 대한민국을 통째로 왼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왼쪽으로 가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의 심장, 이곳 안동, 정말 대한민국을 지켜오신 이곳 안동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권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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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철우! 이철우! 이철우!
여러분,
나경원!
그런데요, 지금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세력이 하나도 없어요. 언론 장악된 거 아시죠? 문비어천가만 부르고 있습니다. 방송 장악됐습니다. 포털 장악됐습니다. 시민단체는 원래 그들 겁니다. 검찰 장악됐습니다. 경찰 장악됐습니다. 유일하게 남았던 사법부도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를 견제할 세력은 유일한 자유한국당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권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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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철우! 이철우! 이철우!
그래서 간절히 호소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 번을, 아까 마카 이 번 찍으라 그러셨죠? 네, 마카마카 이 번을 찍으시면 여러분 안동 잘 살고 경북도 잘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도 잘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 유월 십삼일 이 번 확실히 찍으시고요. 이 바람을 서울까지 몰아주셔서 자유한국당 지켜서 자유대한민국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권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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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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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예, 자유한국당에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노심초사하고 있는 개혁적 보수의 여성 정치인 박순천 이후에 가장 탁월한 여성 정치인 나경원 후보를 큰 박수로 보내드립시다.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 예, 보내드릴 그냥 아니고 구시장 찜닭집으로 보내요. <laughs> 하고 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요 참 이거 저 어려운 게 자, 자유한국당에서 유세 요청이 제일 많으신 분이 이 두 분인데 나머지 한 분 전희경 의원이 오셨습니다.
전희경! 전희경! 전희경!
대한민국 보수의 아이콘, 보수를 지키는 한복판 사십 대의 정치 차세대 지도자 전희경 의원님을 소개드립니다.
전희경! 전희경! 전희경!
전희경!
전희경 의원님이요, 오늘 대전서부터 여러 곳에서 가서 하다 보니 목이 쉬가지고 이거 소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안동 와서 여러분들께서 함성과 박수로 힘을 주시면은 전희경 의원의 목이 터질 겁니다. 우리 안동 특히 저 뒤에 맘모스 앞에 계시는 분들, 후아유 앞에 계시는 분들, 또 드림아이에 계시는 분들 큰 소리로 박수와 함께 함성과 함께 전희경 의원님을 환영합시다.
전희경! 전희경! 전희경!
안동을 위해 달려라. 빵빵빵빵 기호 이 번 권기창이 달려간다.
목소리가 아예 안 나와가지고 안 나와가지고 통역을 하기로 했습니다. 통역을. 예, 통역을 하겠습니다. 예, 모션은 하고 모션은 하고 도저히 목소리가 나지 않는다는데 이까지 와주신 전희경 의원님의 전희경 의원님에게 목이 툭 터지도록, 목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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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안동 시민 여러분,
안동 시민 여러분, 이 번입니다. 이 번. 무지무지하게 안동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번을 특별히 좋아하시고 자유한국당의 동료 의원인 저 김광림도 좋아한답니다. <laughs> 네.
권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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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기창!
드디어 안동시장 여론조사가 오차범위 내로 바짝 붙었습니다. 바짝 붙었습니다. 박빙입니다. 박빙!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은 권기창!
그리고 어제 두 시부터 있었던 케이비에스 후보자 토론회 잘 보셨지요? 네! 잘 보셨지요? 네! 누가 가장 두드러지게 잘했습니까?
권기창! 권기창! 권기창!
이제 승기를 잡았습니다. 어제 토론회를 본 시청 공무원이 지금까지 권기창이 그냥 권기창인 줄 아는데 토론회를 하는 거 보니까 내용도 분명하고 말솜씨도 어떻게 그렇게 뛰어났는지 시장을 맡겨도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권기창이다! 이렇게 말씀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시청 공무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그리고 오늘 삼천 명의 안동 시민이 운집한 가운데서 자유한국당의 보수의 개혁적 보수의 두 분 여전사께서 오셔서 권기창 후보의 당선을 염원하고, 그리고 오 일이면은 또 엠비씨 토론회가 있습니다. 칠 일이면은 티비씨 토론회도 있습니다. 그리고 팔 일날 녹화해서 구 일, 십 일 영남방송의 토론회가 있으면 전선은 뒤집히고 자유한국당의 권기창 후보는 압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 제가요 무소속 시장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끔찍합니다. 무소속 시장은요, 아까 나경원 위원장 말씀을 했지만은 오라는 것도 없고 갈 데도 없습니다. 갈 데도 없습니다. 중앙부처의 장관, 예산실장, 아마 예산실의 과장도 무소속의 시장 전화 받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의 시장이 모시고 안동의 예산 확보하고 모든 정책이 안동 쪽에 흐르도록, 안동에 유리하도록 모든 제도와 선비 없이 정치문화의 수도 호국, 호국의 도시 안동으로 하도록 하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도지사도 자유한국당의 이철호, 시장도 물론 자유한국당의 권기창, 도의원 김성진, 김명호, 김대일, 김영식 모든 분들이 마카마카 붉은색으로 빨간색으로 그리고 시의원 여러분들도 모두가 자유한국당의 후보가 된다면 다시금 안동은 지금까지 십 년에서 더 장대한 앞으로의 십 년을 권기창 후보와 함께 안동 십칠만 시민과 함께 함께 합시다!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그동안에 공천을 둘러싸고 여러 얘기가 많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공천에 떨어진 사람은 무조건 조작했다 그럽니다. 모두가 다 탈당합니다. 무소속으로 왔습니다. 김수현 의원 한 사람 빼놓고, 자유한국당을 지키고 있는 김수현 한 사람 빼놓고 모두가 여론 조작이라고 하고 본인들이 추첨하고 본인들이 제비 뽑아서 선정한 여론조사기관에서 본인들이 합의한 절차에 따라서 했습니다. 그런데 떨어지면 무조건 조작이라고 합니다. 참 어려웠습니다만은 어제 방송 토론 보고 자유한국당 후보가 자유한국당 후보로서 왜 권기창 후보를 안동 시민들이 선택했는지를 티비 토론에서 확실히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여론조사가 막 붙었습니다. 처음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여론조사인데 이제는 딱 붙었습니다. 박빙입니다. 이제 치고 올라와서 이기는 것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돌아가시면은 옆집에다 얘기하십시오. 오늘 중앙에서 많이 일어나셨고 혹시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 여론조사가 있으면은 지금 핸드폰 꺼내가지고 전부 진동을 해서 우르르 울리도록 해서 여론조사 받아가면서 이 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동의 시장 후보는 누구입니까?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도지사 후보는 물론 안동 시민이 될 이철우 후보입니다. 안동의 도의원은 마카마카, 김성진, 김병호, 김대일, 김영식 비례대표 이 네 분이 확실하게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열과 성, 응원 부탁을 드립니다. 시의원 후보님도 열여덟 분 모두 다가 당선될 수 있도록 저 동쪽에서부터 서쪽에서부터 시작하면 권기탁, 김백현, 정운선, 그리고 우창한, 권남희, 그리고 권기훈, 시내 들어오면서 김동학, 안태열, 와룡북정에 가면은 남윤찬, 권기, 강남에 가면은 우리 이상근, 천진수, 용산에는, 용산에는 권광택 시의원, 태화 용산에는 우리 권광택 시의원과 막 치고 올라가고 있는 이석원 후보, 이석원 후보, 그래 박수 크게 치소. 예, 이석원 후보 박수 한번 치고, 시내 중심으로 들어서 태화, 평화, 안기동의 조달음, 그리고 강성복, 강성복, 그리고 조달음, 그리고 비례대표의 배은주, 송경식, 이 모든 후보들이 당선될 수 있도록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돌아가시면은 아들, 사우, 며느리, 딸, 시아버지, 시어머니, 장인, 장모 모두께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자유한국당 그동안 사실 잘못한 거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많은 질책과 많은 꾸지람 듣고 있습니다. 자세 더욱 낮추고 여러분의 뜻을 하늘 받듯이 몸 낮추어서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유한국당의 정을 따뜻한 손길을 보내주시면은 반성하고 다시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네, 이렇듯 제일 처음에 연설해 주신, 이제는 당선이 확정이 된 것으로 보이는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그리고 우리 자유한국당에서 멀리 서울에서 내려와 주신 나경원 위원장님, 그리고 전희영, 전희경 의원님, 자, 김강림 국회의원까지 모두가 한 사람을 열심히 성토해 줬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굽니까? 이제 새롭게 안동을 바꾸어 나갈 인물입니다. 자유한국당 당원들의 공천을 받았습니다. 안동 시민 여러분들의 경선을 통한 선택을 받은 인물입니다. 어제 유월 일일 두 시 케이비에스 모든 시장 후보 네 명이 모여서 토론한 가운데 단연 돋보였던 그것으로 이제 게임 끝난 안동시장 권기창 후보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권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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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기창!
존경하는 안동시민 여러분, 저 홈플러스까지 가득 메워주신 안동시민 여러분, 음식의 거리, 문화의 거리, 남서상점가 구시장 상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 발전을 위해서 혜성처럼 나타난 자유한국당 기호 이 번 안동시장 권기창 인사드리겠습니다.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우리 안동은 보수의 아이콘, 보수의 심장입니다. 이곳 안동에서 육 일삼 선거의 승리의 물결이 경상북도를 거쳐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모아 주십시오.
권기창! 권기창! 안동시장 권기창!
안동 시민은 정말 위대합니다. 일제강점기 나라가 어려울 때 목숨을 바쳐 독립운동을 해서 나라를 구했고, 육이오 때 낙동강 전투에서 대한민국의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 또 다른 위기에 봉